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벤트 창을 어떻게 만들고 랜딩 페이지는 어떻게 만들어서 공유를 할 거냐 하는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죠. 왜냐하면 이 랜딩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물건을 판매를 하거나 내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그때 call to action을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벤트 신청 창을 붙여서 그 call to action을 일어나고 하는 것을 바로 신청을 하게 하거나 구매로 이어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강의를 쭉 해드렸던 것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하고 가보겠습니다. 먼저 올리온 DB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고객 DB를 확보를 하죠. 그런 다음에 그 DB를 가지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데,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카피라이팅, 어떠한 문구를 사용을 해서 내가 의도하고자 하는 것을 유인하게 할 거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reject를 시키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의도를 상대방이 reject를 시키지 않고, 조금 더 바꿔보는데요. 화면을 잠깐 바꿔놓고 좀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상대방이 이것을 볼 것이냐 안 볼 것이냐, 또는 보고 나서도 지울 것이냐 아니면 그 다음 액션으로 내가 갈 것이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죠. 결국에는 우리는 이 문자 메시지를 상대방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의도하는 것, 그것 자체를 액션으로 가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 액션을 reject 시켜버리거나 무시해버리면 안 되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은 카피라이팅이고요. 근데 그 카피라이팅을 문자에 보내는데 그렇게 해서 열어볼 때 어디로 오냐면 랜딩 페이지라고 하는 곳으로 와야 된다. 왜냐하면 이 랜딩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것, 그것 자체를 거의 다 담아놓고 거기에서 다음 액션으로 이어져서 구매가 이루어지고 또는 재구매가 이루어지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모든, 그러니까 call to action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액션의 종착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고객을 유인하지 못하면 비즈니스를 성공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landing page에 call to action이 일어나게 하려면 신청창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거나 또는 내가 다른 링크를 걸어놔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되냐면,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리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한 것을 만들 때 그 시트에 들어있는 것을 잘 보시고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 고객으로 하여금 이것을 꼭 구매해야 되겠다, 이걸 이용해야 되겠다, 또는 남에게 권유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을 확실히 일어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홈페이지와 랜딩 페이지가 어떻게 다르냐 하는 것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홈페이지라고 하는 것은요, 나에 대한 비즈니스 전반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KBTTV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KBTTV는 어떠한 것이고, 회사는 어떤 것이고, 어떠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어떠한 행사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전반적인 것을 다 담아놓은 것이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회사 소개도 들어가야 되고, 또 조직도 어떻게 되어 있고, 어디로 오시는 길은 어떻게 되어 있고, 뭐 이런 것들 다 전반적인 것들 다 이렇게 넣는 거죠.
그래서 나에 대한 모든 것들을 알려주는 것이 홈페이지인데요. 그러면 랜딩 페이지는 뭐냐면 말 그대로 착륙하는 페이지입니다. 착륙하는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도하는 것을 이룰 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페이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